안녕하세요. 오늘 주제는 어, 이제는 개발자 모두가 클라우드를 알아야 하는 이유, 그리고 가장 쉽고 빠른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클라우드가 왜 필요하고 또 왜 배워야 하는지 말씀드리고, 여기에 도움이 될 만한 아주 유익한 무료 교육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째로 클라우드 학습에 대한 필요성입니다. 어, 대부분의 회사들은 클라우드를 적용했고 또는 적용하지 않았다면 적용을 검토하고 있는 어, 상황일 것입니다. 여기서 회사들이라고 말씀드리는 회사가 아이티 서비스 회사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다양한 산업군의 회사가 해당이 됩니다. 최근 프로젝트들을 보면은 클라우드 전환 프로젝트도 어, 컨설팅 업계에서 많이 이루고, 이루어지고 있고, 또 구축도 클라우드 기반에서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에 대한 이해, 어, 활용은 필수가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한 가지는 어, 역할에 대한 부분입니다. 과거 그 서버를 개발하고 또는 구축했던 그런 엔지니어들이 완전히 별도로 그 서버들을 뭐 데이터 센터에서 도입하거나 구축하거나 설정하는 일을 전문적으로 했다고 하면은, 지금 클라우드가 도입되면서부터는 어느 정도 이게 점점 역할이 개발자에게도 이제 인프라에 대한 일들이 조금씩 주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이티 업무를 수행할 때 개발자들도 클라우드를 굉장히 잘 알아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 서버 사이드, 그러니까 백엔드 개발자라고 하죠. 백엔드 개발자는 어, 약간의 클라우드 서버에 대한 구성을 할 수 있는 것까지를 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클라우드 학습에 대해서는 굉장히 필요한 시대가 되어버렸죠. 자, 두 번째로 AWS 클라우드를 알아야 하는 이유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시장 점유율 일 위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 AWS를 사용하고 있는 업체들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이고, 또 하나는 어, 클라우드로 이전을 한다고 했을 때 검토 대상 중에 가장 많은 비율이 에이더블유에스다 보니 어, 우리가 일을 하게 되는 기회적인 측면에서도 에이더블유에스를 알았을 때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좀 더 넓어진다라는 의미이고요. 어, 또 하나는 어, 아무래도 일 위 업체가 선도를 하다 보니까 기능이 나오더라도 먼저 좀 나오는 경우, 어, 그래서 어, 그 클라우드를 공부함에 있어서도 좀 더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어, serverless라든가 어, 컨테이너 개념도 에이더블유에스에서 먼저 좀 제공이 되고 그 이후에 다른 클라우드 업체들도 어, 적용을 했었고 지금도 많은 기능들이 음, 에이더블유에스로부터 기능들이 제공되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어, 학습함에 있어서도 유리한 부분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클라우드라는 개념 자체가 클라우드를 제공하는 기업들의 기능들이 사실은 좀 대동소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이씨투라고 하는 개념으로 어, 가상 머신을 제공한다면 다른 클라우드 업체들도 비슷한 유형의 어, 기능들을 제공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군데의 클라우드를 굉장히 잘 아는 것이 어, 전체 클라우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 다른 곳의 클라우드도 빠르게 이해할 수 있다는 어, 장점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클라우드를 학습해야 되고 그 중에서도 에이더블유에스를 알아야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빠르게 알 수 있을까라는 측면에서 어, 지금 이제 AWS 무료 행사를 하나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제공하는 교육을 듣는 것이 가장 효율도 좋고 가장 정확한 지식을 전달받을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이 행사를 통해서 어, 처음이신 분들, 초보이신 분들, 이제 클라우드를 준비하시려는 분들은 어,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을 잘 활용하셔도 충분히 좋은 교육을 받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AWSOmeDay라는 무료 온라인 컨퍼런스이고요. 날짜는 구월 이십구일 목요일에 진행이 됩니다. 어, 참가비 개념은 없고요. 다만 어, 사전 등록을 하셔야 어, 참석이 가능하니까 사전 등록은 반드시 하시는 것을 어, 추천드립니다. 이 행사에 대한 내용은 컨텐츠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한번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세 시간 만에 끝내는 클라우드라는 주제로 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클라우드 기초 개념, 그리고 필수적으로 알아야 하는 서비스, 그리고 이 서비스를 시작하는 방법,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생각해 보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부분은 대표적으로 클라우드 컴퓨팅이 있죠. 컴퓨팅 자원에 대한 얘기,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 네트워킹, 보안.
이 부분은 클라우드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으셔도 들으실 수가 있고요. 클라우드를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입문자분들. 그래서 AWS에 대해서도 사전 지식이 없어도 충분히 들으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입문자분들 대상이 이제 개발자분들도 들어보실 만하고요. 클라우드로 커리어를, 진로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시스템 관리자분들, 시스템 관리자분들, 그리고 더해서는 어, 당연히 시스템 엔지니어분은 당연히 도움이 되실 거고, 어, 비즈니스 리더분들도 어, 이제는 클라우드 시장이 어쩌면 필수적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한 이해, 그러니까 인프라에 대한 이해가 있을 때 더 비즈니스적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들어두시는 것을 어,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해가지고 에이아이, 머신러닝, 아이오티 기술에 대해서도 어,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활용에 대해서 별도 섹션이 있다고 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석을 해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에이아이, 머신러닝, 아이오티에 대한 활용은 어, 활용 측면에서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고, 또 기존의 클라우드 또는 AWS를 좀 아셨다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직 미처 못하신 분들은 이러한 컨퍼런스를 통해서 어, 습득을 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행사는 참석 증명서도 발급을 해주는 행사여서 어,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무료 행사인데 굉장히 내용은 어, 추천할 만하고, 다만 사전 등록이 필요하니까 제가 본문에 링크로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 사전 등록은 어, 미리미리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클라우드는 당연하게도 이제는 필수가 되었고 모두가 알아야 되는 어, 그냥 컴퓨터와 같은 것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 무료니까 누구든 참석을 해보시고, 또 처음 하신 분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빠르게 한번 클라우드에 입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에이아이 머신러닝 아이오티에 관심 있으신 분들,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좀 막막하신 분들도 이번 기회 통해서 빠르게 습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